수백 년 동안 영국의 발밑에 짓밟힌 아일랜드. 기근으로 아이들은 굶어 죽고 민족의 언어와 신앙마저 빼앗겼지만 자유의 꿈만큼은 꺾이지 않았다. 1916년 더블린, 젊은 교사이자 시인 패트릭 피어스는 펜 대신 총을 들고 외쳤다. 오늘 우리가 패하더라도 내일은 반드시 승리한다. 그러나 부활절 봉기는 단 일주일 만에 진압되었고, 피어스는 교수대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며 끝내 아일랜드의 이름을 불렀다. 그의 죽음은 민족의 심장에 불을 지폈다. 3년 뒤 새로운 지도자 마이클 콜린스가 나타났다. 그는 정면 승부를 거부하며 말했다. 우린 군대가 아니다. 그림자다. 영국의 심장을 찔러라. IRA는 암살과 기습으로 제국을 피로 흔들었다. 1921년 마침내 영국은 협상 테이블에 앉았다. 남부 26개 주의 독립이 보장되었지만 민족은 다시 둘로 갈라졌다. 에이먼 데 발레라는 절규했다. 절반의 자유 따윈 없다. 끝까지 싸워야 한다. 콜린스는 고개를 떨구며 말했다. 피를 멈출 수 있다면 아이들이 더는 죽지 않기를. 형제가 형제를 겨눈 내전이 시작되었고 총부리는 동지에게 향했다. 그리고 비극, 콜린스는 동지의 총탄에 쓰러졌다. 숨이 끊어지기 전 그는 마지막으로 속삭였다. 아일랜드를 부탁한다. 그 후로도 투쟁은 멈추지 않았다. 1937년 새 헌법이 제정되고 1949년 마침내 아일랜드는 공화국을 선포했다. 그러나 자유의 환호 뒤에는 수많은 무덤이 남았다. 아일랜드의 독립은 영광이 아니라 피와 눈물 위에 세워진 비극의 자유였다.